지난 주말 한가위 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린 가운데 다재다능한 11개 팀들이 한가위가 탤런트쇼에 참가했습니다. 한인과 비한인으로 구성된 팀들은 저마다의 재능을 뽐내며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멜라스트먼 광장을 가득 메운 관객들도 환호와 박수를 보내며 응원했습니다. 올해 두 번째로 열린 탤런트쇼엔 K-pop 댄스 팀들과 싱어, 래퍼 이외에도 팝핀 댄스, 밴드 등이 출전해 서로 다른 끼를 선보이며 경쟁을 펼쳤습니다. 이날 쟁쟁한 팀을 누르고 1등을 차지한 팀은 화려한 팝핀 댄스를 선보인 2인조 댄스팀 그루비 너티에게 돌아갔습니다. 또 유일하게 밴드로 출전한 한인 밴드팀 포피스가 당당히 2등을 차지했습니다. 이어 싸이의 강남스타일로 현장을 뜨겁게 달궜던 댄서빌리티 팀이 3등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순위 결정은 현장에 모인 관객들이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팀의 번호를 자신의 핸드폰에 입력해 선정했습니다. 시상식에 이어 모든 참가자들은 싸이의 강남스타일에 맞춰 말춤을 추며 신명나는 피날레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한편 이보다 앞서 열린 유스 콘서트에선 지난해 탤런트쇼 우승팀들이 K-pop 커버 댄스 무대로 흥을 돋웠고 여성 래퍼 등이 화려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